할렐루야. 믿음으로 사는 복된 가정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사 절로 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네, 제목을 봅니다. 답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먼저 해드렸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먼저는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가 되신다. 보통 분이 아니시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보통 분 아니십니다. 창조주가 되십니다. 자, 그럼 오늘도 무슨 말씀인가? 그렇게 하시고 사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저가 천사보다 얼만큼 뛰어남은 저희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아멘. 저가 예수님께서는 천사보다 얼마큼 뛰어나면 보통 뛰어난 분이 아니시다 그런 얘기죠. 물론 저희보다 천사들보다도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십니다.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었기 때문에 천사들보다도 보통 뛰어난 분이 아니시다 그런 얘기죠. 자, 그럼 먼저 뭡니까? 예수님께서는 창조주가 되신다 그랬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그러면 천사도 뭡니까? 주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죠. 그러니까 피조물 천사하고 예수님 완전히 다른 것이죠. 우리가 볼 때는 천사가 참 대단해 보이죠. 물론 대단하죠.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게다가 뭡니까? 천사가 할 거 어디면 아주 선망의 대상이 되고 그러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모를 때는요, 천사 예수님 비슷해 보이고 어쩌면 천사가 더 높아 같이 보이는 것이죠. 그러나 사실은 천사는 예수님의 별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예수님은 천사의 별거 어디면 보통 뛰어난 분이 아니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창조주가 되시며 더불어 뭡니까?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받으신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뇨. 아멘. 어느 때 아무 때도 네, 천사 누구에 아무 천사에게도 내가 네 원수로 발등되게 하기까지 발등상 발을 올려놓는 상이자 발로 밟는 것이죠. 내 원수를 발로 밟을 때까지 네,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셨느냐? 하나님 우편에 앉는다. 더 이상 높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게 완전히 높여주는 것이죠. 하나님과 같은 위치에서 만약에 왕같이 높여주는 것이죠. 어느 때든지 어느 천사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누구에게 내가 내 원수라 내 팔정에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았으라 하지 않으셨다. 그러면서 모든 천사들은 누구냐? 부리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 아니냐. 아멘. 모든 천사들은 결국 바로 부리는 영이다. 하인같이 부리는 영. 그래서 구원 얻을 후사들, 우리 인간들이죠. 지금이야 짐승만도 못한 우리 인간들이지만서도 믿음 없을 때는요. 왜냐면 짐승도 가지 않는 지옥 가는 거니까. 그러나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와 같이 구원을 얻을 후사들을, 구원받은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지금 예수를 믿지 않을 때는 천사가 대단히 높아 보이지만서도 예수를 믿을 것 같으면 그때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천사를 하인같이 부립니다. 심부름과 같이 부립니다. 그렇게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우리의 위치가 확 달라지는 거죠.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가. 이런 축복이 어디십니까? 더불어 오 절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어느 때 한 적이 없다 그러는 거죠. 그런 때가 없었다. 천사도 누구에게 네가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한 적이 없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내가 어느 천사든지 어느 때든지 내가 내 아들이다. 이 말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내 아들이다. 내 아들? 아주 아름다운 이름이죠. 그런 기업을 하나님께서 천사 누구에게도 주신 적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너는 내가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강조하는 거죠. 반복해서 나는 그에게 천사에게 아버지가 되고 천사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시는 한 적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대단해 보인 천사지만서도 아무에게도 아무 때에도 한 적이 없으셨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께만 내 아들이라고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지요.
그 다음에 마태복음 삼 장 말씀 합독을 합니다. 시작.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아멘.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셨죠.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새 그때 뭡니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주님 위에 임하신 것이지요. 임하심을 보시더니 그때 소리가 났습니다. 하늘로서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누구냐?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다. 라고 하신 것이죠. 세례 요한도 이 말씀을 듣고 그리고 아, 바로 이분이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시다 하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자기는 물로 세례를 주시면서도 바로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 그래서 세례를 받는다 해도 뭡니까? 성령으로 받는 것, 진짜 성령 세례가 되는 것이죠. 성령은 생명의 영이시기 때문에 믿음으로 영이 산자에게 임하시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와 같이 세례를 받고 올라오실 때 하나님께서 하늘로서 말씀해 주신 것이죠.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 기뻐하는 자라고. 천사한테는 아무데도 한 말씀이 아니죠. 그 다음에 갈라디아서 사 장 말씀을 합독을 합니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때가 참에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죠. 계획한 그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셔 이 땅에 보내신 것이죠. 보내실 때 어떻게 보내셨느냐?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 우리 인간과 똑같이 하신 것이죠. 인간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냥 그냥 오셔도 되는데 인간과 똑같이 여자를 통해서 낳게 하시고, 또 뭡니까? 세상은 제세상, 율법에 그러면 율법은 범법함을 인하여 더한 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죄가 있다, 죄로 영이 죽었다 하는 것을 깨우치기 위해서 우리에게 더해 주신 것이 율법이죠. 근데 뭡니까? 주님은 죄도 없는 분이신데 바로 율법 아래 나게 하셨습니다. 우리와 똑같이. 왜냐할 것 같으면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 때문에. 그래서 뭡니까? 율법 아래 있는 바로 우리 인간들을 죄 가운데 다 죽어있는 우리들요, 영이 죽은 우리들을 갖다가 속량하시고 죄에서 건져주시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죄 씻음 받게 해주시고 속량하시고 우리로 믿는 자들로 하여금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더라. 얼마나 예수 믿는 게 귀한 것입니까? 짐승만도 못했던 우리들, 지옥과 영원히 고통당할 우리들이 예수님을 다 믿는 것 때문에, 아무 공로 없이 믿는 것 그것 때문에 천하보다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셔가지고 아버지의 영혼을 살게 하셨으니 천사보다 한참 아래에 있는 우리 인간들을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천사라도 부르는 영으로다가 그렇게 높여주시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되게 하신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그래서 세상 살면서 인간으로 태어나 살면서 가장 큰 축복이 바로 뭡니까? 예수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이죠. 영원한 축복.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네. 그래서 그분을 믿으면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아들 되는 것이죠. 이런 사실을 믿으시고 온 식구 모두 다 다른 건 못한다 하더라도 예수님만 가면 바로 믿는 온 식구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